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먼저 미국 증시 상황부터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현재 미국 다우존스를 보시면 현재 그 주식시장이 진행 중인데 일 퍼센트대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다우존스의 지금 모습이 어때요? 지금 우상향이 진행 중이고, 그 다음에 또 신고가를 내면서 지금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오늘 뭐 강보합으로 지금 상승 중이고, 지금 최근에 이 전고점 부근을 돌파를 하면서 신고가를 냈죠. 신고가를 내고 지금 네, 약간 주-, 주춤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우존스하고 에스앤피 오백은 지금 신고가를 냈죠. 그리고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고가는 내지는 않았지만 최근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지금, 어, 지금 이때가 칠월달, 칠월달 고점 부근까지 거의 다 올라온 상태, 지금 신고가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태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예, 지금 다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지수에 비해서 지금 가장 약한 지수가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인데, 지금의 모습은 이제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왔고, 지금 신고가를 돌파를 하려면 아직도 좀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동안 그 이런 시장을 이끌었던 이런 에이아이 이 반도체 종목들이 이 앞부분에서 너무 뜨거운 상황이 있다 보니까 지금은, 지금은 조정을 좀 이어가고 좀 지루한 흐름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미 이런 다우존스하고 에스앤피 오백이 지금 신고가를 낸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 증시는 거의 이런 삼 대, 사 대 지수가 거의 비슷하게 따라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스닥은 지금 전고점 돌파 직전이지만 돌파하고 신고가를 낼 것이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아직은 좀 시장이 다른 지수보다는 약하지만 결국에는 이것도 우상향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국가들이나 기업들에서 이런 에이아이 관련된 이런 반도체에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죠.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것은 기업의 실적이 급증할 수밖에 없는 거고, 당연히 주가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이 금리 인하를 했을 때 주가의 흐름을 보면 미국의 기준금리가 이렇게 과거에 팔십 년대부터 이렇게 내려갈 때 에스앤피 오백은 이렇게 우상향하는 흐름에 모였고, 전반적으로 보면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우상향을 했습니다. 단 이런 천구백구십, 이천 년도 닷컴 버블이라든가, 자, 이천 년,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글로벌 금융위기, 그다음에 코로나 사태, 이때는 이제 경기가 안 좋아서 금리를 내렸기 때문에 지수가 빠지긴 빠졌는데, 전반적으로 이렇게 금리 인하 시기에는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 흐름이다. 그래서 앞으로도 미국 증시는 강세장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자, 어떤 산업에 투자를 해야 되냐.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할 세-, 섹터는 뭐냐면 이 돈이 몰리는 곳입니다. 돈. 이 엄청난 자금이 몰리는 곳. 여기에 여러분들이 주도주가 있는 거고, 이런 이 산업들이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구월 이십칠일 날 최근에 나온 기사죠. 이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 인프라에 거액의 또 투자를 지속한다. 그러면서 구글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신규 수설 투자를 발표를 했다. 라고 해서 지금 에이아이 투자 규모가 꾸준히 늘리고 있죠. 이게 구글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사우스 캐롤라이나 주에 삼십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지금 사조 삼천억을 투자해서 데이터 센터 두 곳을 새로 건설을 하겠다. 네, 지-, 지-, 최근 칠월 달에는 구글은 이 분기 설비 투자 금액이 한 약 십칠조 정도, 그리고 올해 남은 분기별 설비 투자 금액도 한, 한 거의 십육조 가까이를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 지금 올해 공격적으로 지금 투자하고 있는 빅테크 중에 하나가 바로 구글이고요. 그 다음에 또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자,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브라질에 향후 삼 년 동안 약 삼조 오천억. 이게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의 브라질 최대 투자 공약 선언입니다. 자, 이런 투자들, 이런 천문학적인 자금들이 계속 이런 에이아이 인프라에 지금 투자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지금 미국 빅테크뿐만이 아니라 이런 중동, 중동도 지금 에이아이의 진심입니다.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에이아이에 오십삼조를 쏟아붓고 있다. 어디가? 사우디. 사우디는 대표적인 오일머니 국가죠. 그래서 최근에 이런 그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에이아이 서밋이 열렸어요. 그만큼 에이아이의 진심이다라고 하는 거고, 사우디가 이런 막대한 자본을 쏟아붓으면서 글로벌 에이아이의 큰 시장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올해 삼월 달에 이런 에이아이 분야에만 약 오십삼조를 투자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죠. 그래서 지금 이런 사우디 에이아이 시장은 이제 막 개화하고 있어요.
이제 초기라는 겁니다. 이제 초기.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은 초기 단계를 넘어서 계속해서 투자가 이어지고 있고, 이런 사우디 에이아이는 이제 지금 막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런 막대한 양의 방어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 지금 백육십 개 이상의 단체를 동원했고, 최대 규모의 아랍어 데이터를 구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에 협력해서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오천 개 이상 확보해서 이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석유기업 이런 아람코 역시도 지금 산업용의 엘엘엠, 음, 대형 언어 모델을 개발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지금 이런 중동에도 지금 에이아이 인프라에 천문학 자금이 투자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자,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블랙록이 손을 잡았습니다. 자, 이 블랙록이 어떤 기업이냐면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입니다. 무려 최대 운용 자금이 일경이라고 합니다. 일경. 상상도 못하는 일경을 운영하는 회사가 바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입니다. 근데 이 블랙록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손을 잡고 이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인프라 펀드 그룹을 조성해서 최대 천억 달러 규모의 펀드를 구성해서 에이아이 인프라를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겠다라고 했죠. 그래서 먼저 이 삼백억 달러, 자, 우리 돈 거의 사십조 규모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에이아이 인프라 펀드를 먼저 조성을 하고 향후에 총 투자 규모를 천억 달러까지 확대한다. 이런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가 이런 에이아이에 드디어 돈 냄새를 맡은 겁니다. 돈 냄새. 이 금융회사잖아요. 금융회사가 돈 냄새를 맡았어요. 그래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부회장은 뭐라고 했냐면, 지금 이런 에이아이 인프라에 필요한 이런 자본 지출과 이를 뒷받침한 에너지, 이 전력이 필요하죠. 이거는 단일 기업이나 정부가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다. 그만큼 어마어마한 돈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런 금융 파트너십이 지금 앞으로 이런 국가 경쟁력, 보안, 경제적 번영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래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런 금융회사하고 손을 잡은 거죠. 현재 이런 hyperscaler, 이런 빅테크 기업들과 스타트업 다수가 지피유를 대거 탑재해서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하고 있고, 근데 이거 보내서 지금 지피유는 일반적인 데이터 훨씬 더 많은 전력을 소비합니다. 그래서 전기가 그만큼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그 국가별로 에이아이 민간 투자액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의 누적 투자액을 보면 미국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총 사백삼십삼 조, 어마어마한 돈을 지금 미국은 계속해 투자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이 또 투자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위가 중국입니다. 지금 백삼십팔 조. 어, 미국에 비해서 한 삼백 조 가까이가 적죠. 일 등과 이 등이 이렇게 많이 차이납니다. 그리고 삼 등이 지금 영국이 삼십 조. 자, 미국과 중국은 백 조를 넘어서는 규모인데 영국은 삼십 조, 이스라엘 사 등이 십칠 조, 캐나다 십사 조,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지금 구조 오천억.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최근에 이런 에이아이 위원회도 열고 이쪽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겠다라고 하는데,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자금이 중요합니다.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능력, 이게 바로 어디 금융강국인 미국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에이아이 강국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 그만큼 어마어마한 자본 가지고 인프라를 깔았고 그 인프라에서 에이아이를 학습하고 추론하는 이런 능력들이 뛰어나기 때문에 미국이 앞으로도 이런 그 에이아이 강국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미국 주식에 예, 자금을 좀 더 투자하는 그런 전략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투자를 함으로 인해서 이런 에이아이 관련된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라든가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들이 여러분들이 계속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먼저 이제 메타입니다. 메타는 지금 주가가 어떤 모습이냐면 신고가를 냈어요. 자, 에이아이 기업 중에서 제일 먼저 신고가를 낸 게 바로 메타입니다. 지금 오 년 흐름, 최대 지금 주가 흐름을 보면 지금 신고가 되면서 가고 있죠. 예, 메타가 지금 선두를 지금 가고 있고 현재는. 그 다음에 엔비디아가 좀 지지부진합니다. 유월 이십일 날 고점을 찍고 나서 지금 이런 고점들이 낮아지고 있지만, 현재는 낮아지고 있지만 이 저점을 보세요. 이게 지금 팔월 달의 저점입니다. 팔월 달에 저점 찍고 지금 이거는 구월 달, 팔월 달 저점, 구월 달 저점 다 이렇게 어쩌면서 저점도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추세 자체가 어떤 모습이냐. 자, 이 엔비디아가 지금 이런 삼각 수렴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다. 그래서 여기에서 결국에는 방향성을 잡을 겁니다. 위든 아래든 방향을 잡을 건데, 지금 에이아이 인프라에 지금 천문학적인 이 수십 조의 자금들이 투자가 되고 있는데 엔비디아가 실적이 안 좋을까요?
지금 사 분기 때부터 지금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블랙웰이 출하가 된다라고 하죠. 블랙웰은 기존의 이 H 호퍼 시리즈보다도 이런 그 단가가 훨씬 더 세요. 그러면 이렇게 센 단가를 출하하면 하면 할수록 엔비디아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더 급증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테슬라인데요. 테슬라가 최근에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금 영 점 팔 퍼센트 상승 중인데 올해 지금 팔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거의 이백 달러도 안 됐어요. 근데 지금 이백오십 달러까지 왔습니다. 거의 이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 중이죠. 그러니까 테슬라에는 이렇게 상승하는 게 테슬라도 전기차도 있지만 이 자율주행차 기술, 그다음에 이런 에이아이에 지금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이런 에이아이의 흐름으로 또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전기차 관련된 이제 리튬 가격을 보면 리튬 가격이 올해 삼월달 이후로 계속해서 빠졌죠. 그래서 최근에 어떤 모습이냐? 최근에 지금 구월 십일 이때 바닥을 잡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 아직은 추세를 전환하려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차전지 종목들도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닥을 탈출한 거죠. 그래서 지금 점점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메타, 이런 메타 신고가, 그 다음에 이런 엔비디아, 그 다음에 이런 테슬라 같은 기업도 주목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에이아이 관련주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구글, 알파벳이죠. 그 다음에 애플, 자, 아마존 같은 기업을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저는 여기에서 이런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구글 쪽이 좀 더 유리하다라고 보십니다. 자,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이익률이 낮습니다. 이익률. 영업이익률이 낮더라고요. 그래서 아마존보다는 이런 메타나 엔비디아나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그다음에 여기에 좀 더한다면 애플이나 테슬라 이런 쪽에 이런 빅테크 기업들에 투자하는 그런 전략들이 유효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에이아이 수혜주는 뭘 보셔야 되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에이치비엠하고 전력기기입니다. 자, 왜 에이치비엠이냐? 지금 에이아이가 지금 계속해서 인프라가 지금 급증하고 천문학 자금이 투자가 되면서 엔비디아가 지금 계속해서 이런 에이아이 반도체에 관련해서 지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거품 꼈다더니 에이치엠 내년 물량까지 완판했다. 그리고 지금 에이치비엠의 큰손 엔비디아가 지금 에이아이 칩 블랙웰의 대량 생산을 하죠. 그래서 사 분기 때부터 출하를 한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부가가치의 에이치비엠 쓰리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다 라고 하는 거고, 지금 최근에 이 모건 스탠리가 지금 겨울이 다가온다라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매도 리포트를 냈습니다. 그런데 비중 축소 의견을 냈어요. 목표 주가도 이십육만 원에 십이만 원, 말도 안 되게끔 낮췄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주가가 급락을 했었죠. 근데 지금 최근에 이 세계 삼 위의 디램 반도체 기업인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올해와 하고 내년 에이치비엠 생산 가능 물량까지 완판됐대요. 벌써 내년 물량까지 끝났어요. 내후년 물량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에이치비엠 수요가 많은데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주가가 하락할까요? 자, 에이치비엠 시장은 지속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이천이십칠 년도가 되면은 약 육조 팔천억까지 성장할 것이다. 그리고 에이치비엠의 영업이익률이 오십삼 퍼센트로 엄청나게 높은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에이치비엠을 계속 관련 있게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전력입니다. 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거는 전기 먹는 하마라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이런 전기 관련주들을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보시면 자, 연도별 변압기 수출액, 보시면 자, 연도별로 이 변압기 수출액을 보시면 지금 변압기 수출액이 빠르게 지금 올라가고 있고, 지금 자, 올해 변압기 수출이 삼조 오천억으로 지금 사상 최대. 그래서 생산 설비도 계속 증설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자, 엘에스 일렉트릭은 지금 이천이십오 년 구월 말 준공을 목표로 지금 부산에 지금 변압기 공장을 증설하고 있고, 자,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다음 달에 울산 공장 내에 신축 공사를 마무리한다고 하고, 그래서 이천삼십 년도까지 현재 생산 능력의 두 배 수준이 천삼백만 대까지 올리겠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올해 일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의 변압기 수출액이 약 삼조 오천억 규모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지금 무려 지금 이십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그만큼 변압기 수출이 늘어나고 있고 역대 최대 규모다. 자, 그래서 지금 전력 배전 시장 규모가 이천삼십 년도에는 지금 천백사십삼조를 넘어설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런 국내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에이치비엠과 이런 전력기기 관련주들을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지금 종목들의 흐름을 보시면 먼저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차트를 보시면 구월 십구일 날 이때 모건 스탠리가 지금 매도 리포트를 낸 날입니다. 이때 주가가 무려 십일 퍼센트까지 급락하면서 십사만 사천칠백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 이후로 주가 어때요? 여기서 더 떨어질 것 같았는데 지금 튀어 올랐죠. 그러면서 지금 구월 십구일 대비해서 주가가 벌써 이십칠 퍼센트 올라왔어요. 이 구간에서. 자, 이 구간에서 주가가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이때 주가를 매도한 사람들은 지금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어요. 자, 지금 아직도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도 많고 지금 급증하고 실적도 급증하고 있는데 여기서 빠질 일이 없겠죠. 그리고 이스페타시스입니다. 이거는 이제 엔비디아에 들어가는 에이아이 가속기. 아직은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그 다음에 에이아이 반도체주들이 지금 주가가 조금 쉬어가는 흐름, 지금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이수페타시스도 지금 쉬어가고 있는데 결국에는 엔비디아나 이런 에이아이 반도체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거기만큼 인프라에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데 당연히 지피유도 많이 들어가고 이런 에이아이 칩들을 생산하는 기업들 실적도 좋아진단 말이죠. 이런 것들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변압기 대장 이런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가 신고가 부분까지 다 올라왔습니다. 네. 그 다음에 중소형주는, 중소형 변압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룡전기를 말씀드렸는데, 제룡전기가 최근에 좀 올라왔다가 이번 주는 좀 조정하는 흐름을 보였는데, 저는 이렇게 조정이 나왔다가 이렇게 N자형 패턴으로 강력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지금 제룡전기의 실적도 급증하고 있지만 피이알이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때문에 지금 이런 제룡전기처럼 이렇게 앞으로 실적이 급증하고 피이알이 낮은 기업, 이런 기업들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이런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최근에 이렇게 바닥을 찍고 이제 올라가는 모습들, 괜찮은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극재 일 위 에코프로 비엠도 최근에 이런 하락 추세를 돌파를 하고 지금 바닥에서 탈출하는 모습들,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도 지금 최근에 이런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나와서 지금 이차전지도 지금 관심 있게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리를 하면요, 지금 자, 여러분들이 지금 미국의, 미국의 자금들, 이런 돈, 이 천문학 돈, 이 돈들이 어디로 가고 있다? 지금 에이아이 인프라에 투자가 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에이아이 인프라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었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때 미국의 이런 에이아이 관련주, 이 빅테크 기업들의 투자금을 좀 더 집중을 하시고 남은 자원들을 국내에 지금 에이치비엠과 지금 전력기기, 특히 이런 변압기 관련주에 투자를 조금 하시는 전략을 좀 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말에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천문학적인 자금이 에이아이 인프라에 투자되고 있다는 내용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